도박이나 투기를 하면 절대로 안되는 손금. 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이었던 도박이나 주식으로 부자되는 손금에 이어서 이번에는 도박이나 투기를 절대로 하면 안되는 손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박이나 투기 등은 큰 노력을 들이지 않고 운만 좋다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 달콤한 유혹을 이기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현혹되어 돈을 넣었다가는 운이 나쁠 경우 패가망신하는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박에 불리한 손금을 알아보겠으며, 만약 여기에 해당하는 손금을 갖고 있으시다면 관련된 쪽으로는 절대 접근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영상 시작 전 손금을 보실 때에는 후천적 노력에 의한 손금인 오른손을 남녀 모두 봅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양손잡이는 식사 시 주로 사용하는 손을 봅니다. 먼저 구불구불한 재운선이 있는지를 봅니다. 새끼손가락 아래에 있는 한 줄의 선이 재운선이며 돈복이나 재물운과 관련이 되는 손금입니다. 이 재운선이 구불구불하게 나타나 있다면 어떤 일에서도 모두 실패하는 것을 의미하는 나쁜 손금입니다. 재운이 막힌 시기이기 때문에 이 손금이 사라질 때까지는 어디에도 돈을 넣거나 투자하지 마십시오. 월구에서 출발한 운명선이 감정선에 멈춘 손금이 있는지를 봅니다. 운명선이 월구에서 시작해 상승하다 감정선에서 멈춘 손금을 가진 사람은 마음이 착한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남들에게 이용 및 기만을 잘 당합니다. 무엇인가를 죽기 살기로 해볼 용기도 없어 도박이나 투기 같은 것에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손금이 있다면 당장 멀리 떨어지십시오. 마지막으로 목성의 언덕에 짧은 세로선이 있는지를 봅니다. 목성의 언덕에 짧은 세로선이 있는 사람은 싫증을 잘 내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싫증을 잘 느끼고 거기에 더해 집중도 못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렇다 보니 신경을 극도로 집중해야 하는 도박이나 계속해서 타이밍을 노려야 하는 투기에는 적합한 사람이 아닙니다. 무엇을 하든 모두 헛수고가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도박이나 투기를 하면 절대로 안되는 손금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에 앞의 손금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설령 해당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도박이나 투기는 패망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일확천금의 달콤한 유혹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티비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